이런 거 딜교환. 나이스. 하고 진 Q. 또 Q 한 명. 나이스. 점멸 궁 쓸게요. 한 명이라도 잡으면 이득이야. 나이스. 한 명 끊었지. 오늘의 콩TMI는 제가 이제 잔화대에 나가게 되었는데 너무 좋으신 분들이랑 게임하니까 정말 재밌더라고요. 근데 생방송 채팅이 매울 수도 있다고 해서 긴장되긴 하지만 잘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모르가나 강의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모르가나 템트리가 확 달라졌어요. 여러분들한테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데미지도 정말 잘 나오는데 쿨 타임도 짧고 플러스로 완벽한 탱킹의 어그로 핑퐁까지 가능합니다. 그게 어떻게 완성되는지는 템트리로 말씀을 드릴게요. 룬 같은 경우에는 유성을 기반으로 그냥 딜 서포 룬 그대로 세팅해주시고 그냥 통찰력은 필수입니다. 조냐 쿨을 줄여야 돼서. 그런 다음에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마관신을 사줄 거예요. 왜냐? 파편이랑 이 깨달음을 통해서 충분히 쿨 타임을 줄여줄 거거든. 그래서 마관신을 사주고 첫 템으로 리안드리 지금 효율이 너무 좋죠? 그 다음에 조냐를 올려줌으로써 어그로 핑퐁과 주문력 그리고 방어력을 올려주고 마지막으로 심연의 가면으로 마법 저항력과 동시에 적팀 마저 깎으면서 아군 AP 딜러와 내딜까지 세져요. 그러면은 마저, 방어력, 체력 다 챙길 수 있겠죠? 모르가나 카운터는 개인적으로 AP 챔피언들이 힘들고 특히 카르마가 까다로운데 보통 모르가나는 적팀이 탱서폿을 뽑았을 때 카운터로 뽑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무기 하나인 거지. 적팀이랑 싸울 칼 같은 거 하나 갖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잘 어울리는 원딜은 누가 뭐라 해도 케이틀린이겠죠? 케이틀린이 모르가나 Q랑 덧연계가 워낙 세고 갱도 쉽게 피할 수가 있어서. 그럼 인게임에서 확 달라진 모르가나의 템트리의 효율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자, 오늘은 모르가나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최근에 모르가나 강의를 올린 적이 없는데 모르가나가 또 탱서폿이 올라오면서 배워두면 정말 좋은 서포터거든요. 그래서 모르가나를 현 메타에 맞게 어떻게 플레이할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레벨에는 굳이 갈릴 필요가 없겠죠? 사실 1레벨에 노틸 그랩이 모르가나보다 좋은 건 팩트거든? 그럴 때는 그냥 인베를 보면 돼. 한 명은 여기서 보고 한 명은 여기서 보고, 여기서 보면은 적팀 보여도 바로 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 명 보고, 여기서 보는 게 되게 위험합니다. 인베. 여기서 보는 거는 보고도 못 뺄 수도 있거든. 무조건 풀 빠지거나. 그래서 저기서는 인베 안 봐야 돼요. 보통은 이쪽 여기서 한 명 보는 게 베스트죠. 저기는 포인트가 빨리 가야 돼. 시작하자마자 적팀이 1로 뛰어버리면은 여기서 좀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저기 보고 여기 한 명 보면 됩니다. 그리고 탱서포 상대로 모르가나를 뽑을 거잖아. 그러면 절대 W 배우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QE 둘 중에 하나. 근데 애쉬에다가 진이면 1렙도 우리가 세겠지, 끌려도? 그러면 Q 배우면 되는 거야. 그냥 무조건 끌려줄 필요는 없고.
적팀이 정하니까 이건 할 수 있는 플레이. 이러면 이득 봤죠 이미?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Q 배워두고, 아 Q 써주고. 이거 점화, 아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점화라서. 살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포션 다 먹고 미니언이랑 같이 원거리 미니언 한 마리 도와줘. 안 도와주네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러면 어쩔 수 없이 W 배워야 돼. 왜냐면 라인을 빨리 푸시해야 되거든. 이거는 예외적으로 W 배워주고, 그 다음에 이번에 보여드릴 건 첫템으로 살짝 방템을 올리는 모르가나 보여드릴 거예요. 이거 진짜 괜찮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진짜 안정성이 대박이야. 왜냐면 모르가나가 딜이 어차피 세기 때문에 굳이 딜템 안 돌려도 기본 딜 나오고, 거기에다가 안정성이 추가된 상태에서 불실이랑 Q 들고 앞에서 나대면 적팀 입장에서 그렇게 까다로울 수가 없습니다. 한 턴 조심해야겠죠. 불실 안 배웠으니까. 불실 배울 때까지만 조심해주고. 불실 배우면 노틸 무서울 거 하나도 없어요. 혹시 모르니까 렌즈 한 번만 돌려놓고. 리신님 블루에 있죠? 그러면은 이것만 몰래 깨. 그 다음에 빼. 불실 있어서 바로 뺄 수 있겠죠? 하고 라인 당겨야 돼. 애쉬님 되게 잘하고 있는 게 이름 라인 당겨야 돼. 리신님이 근처에 있고 비에고님이 위에 있는데 라인을 밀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나도 그냥 마순팔만 터뜨릴 수 있을 정도로 서포템만 챙길 정도로 미니언이랑 안 겹치게 W 써주고, 계속 이렇게 안 겹치게 일단은 푸시. 비에고님이 카정까지 갔기 때문에 지금은 저희가 푸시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리신님이 무조건 근처에 있을 거 아니야. 우리 정글에 있든. 미드에서 보였네? 봐봐, 우리 정글에 있었잖아. 저게 만약에 우리가 밀었으면은 미드가 아닌 bottom을 왔을 거예요. W 배워주고, 이제 미니언 맞게 W, Q 또 날려주고, 맞으면 thank you. 불실로 다 씹어주고 스킬. 이거 한번 조심. 그랩 까비 괜찮아요. 하고 진 한번 노려주고, 살짝 더 앞으로 나오면은 Q 맞춰서 킬각 볼 수도 있어요. 아, 까비. 이거 한번 불실 씹어주고 힐로 애쉬 이속 증가. 그 다음에 노플이니까 무조건 잡았죠. 오히려 Q 못 맞춘 거 오히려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못 맞췄네? 그건 좀 아쉽다. 그리고 집 가서 약간 딜탱 느낌으로 갈 거라 리안들이 올려줄 거예요. 리안들이. 하고 노틸러스는 집 갔다가 바로 로밍 갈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럼 바로바로 찍어줘야 돼요. 만약에 우리 팀이 탈리아라 저렇게 앞으로 밀고 있어. 그럼 태각ping까지 찍어주고. 미아ping은 라인 전용에 못 볼 수 있거든. 태각ping이 확실합니다. 핑화는 그냥 바로 깔아주고. 그러면 제가 핑화를 깔았는지 안 깔았는지 모르겠죠? 내가 보여준 다음에 핑화 깔러 가면은 내 템창에서 핑화가 사라지기 때문에 아, 핑화 깔았구나 알 수 있거든?
그냥 이렇게 딜교환만 해주고, 저건 피 깎으려고 쓰는 Q. 이렇게 또 피 깎아주고, 피 많이 깎았죠? 벌써 3분의 1 깎았거든. 이렇게 그냥 Q로 딜교환 식으로 써주셔도 괜찮습니다. 계속 Q 날려주고, 들실. 이건 포션 먹으면서 앞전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러면 이득. 진 궁 의식하고 진 6렙. 노틸러스가 4렙이기 때문에 진이 leveling이 빠를 수밖에 없거든요. 이거는 경험치 못 먹게 압박 넣어주고, 이제 또 노틸러스 죽었다가 어디 갈 수 있으니까 계속 미아ping 찍어주고, 이런 것도 W 대신 맞아주면 CS 못 먹어요. 저런 거는 포기하고 그냥 라인전부터 확실히 이길 수 있는 라인은 확실히 이겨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히 이기는 라인이 지는 라인 도와주러 갔다가 둘 다 주도권 뺏겨버리면 많이 힘들거든요. 이거는 끌린 다음에 힐, 궁 잡았으니까 노틸님 Q. 못 잡았어? 진님이 살았어? 와, 이건 크랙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짝 앞포지션 잡았죠. 노틸님이 시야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 모르거든? 이럴 때는 약간 앞포지션 잡아서 노스펠인 진님을 노려보는 거지. 하고 라인, 이번 라인까지 밀고 핑와로 저 와드 지워주면 돼요. 밀었지? 그러면은 핑와. 시야부터 항상 잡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모르가나 Q cool 벌써 4초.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Q 계속 날려주고. 이런 거 봐봐. 아, 저게 안 맞아? 억울한데? 이러면 또 라인을 밀고 핑와를 지우는 게 중요해. 계속 W로 이런 거 딜교환. 나이스. 하고 진 Q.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이런 식으로 플레이 해주시면 됩니다. 들질이 없어. 하고 탈리아 Q 맞아주면서 Q 맞춰주고, 하고 이제 나 다 맞았으니까 빼주고, 이렇게 어그로 핑퐁 해야 됩니다. 우리 팀이 피가 없을 때는 내가 앞에서 맞아주다가, 나도 체력 좀 있잖아, 기괴한 가면으로 딜 서포트도 맞아주다가 내가 이제 더 이상 못 맞아줄 때 빼주시면 돼요. 마간신 사는 이유가 뭐냐면, 얘가 딜을 엄청 내가 캐리하겠다 이런 마인드가 아니고, 내가 어차피 쿨감 파편 들었고 거기다가 깨달음 때문에 스킬 가속이 또 들어간단 말이야. 그래서 어느 정도 스킬 가속이 채워졌으니까 항상 롤은 부족한 스택 채워주는 게 좋습니다.
이거 어차피 여기다가 핑와 까는 상대 서포터 습관 확인했잖아. 그럼 여기다가 와드 하나 깔아주고, 이것도 들켰네요.
이 결정은
그럼 여기다가 하나, 최대한 왼쪽으로. 렌즈 하나로 둘 다 못 지우게 와드 두 개는 떨어뜨려 놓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측? 나이스. 봐봐, 이렇게 QW 맞추잖아? 피 이제 3분의 1 달아있다?
못 바뀝니다.
바로 플래시로 타워 살짝 빼고 Q 맞춰놓고 하고, 애쉬님 빠지면, 아, 못 빠졌다 이거는. 어우, 배리어 나이스. 딜 서포터가 탱커 서포터 로밍을 따라가려고 하면 안돼. 탱커 서포터 로밍을 따라가지 말고 bottom에서 할 수 있으면은 최대한 압박 넣어서 타워를 빨리 깨는 게 제일 좋습니다. 대신에 중요한 건 그렇게 할 때 미아ping을 계속 찍어주는 거. 이제 리안드리까지 나왔죠. 이러면은 나도 AP 서브딜러야. 블랙 쉴드 있고 Q속박 3초인데 AP 서브딜러에 광역 CC까지 가진 챔피언으로 탄생합니다. 이런 거 잡아주고 비에고 바로 불실, 속박 안 먹게 노틸 패시브. 불실 속박 길어. 그 다음에 탈리아님 바로 Q. 이렇게 타겟팅 계속 바꿔주는 게 중요한 게 지금 그 모르가나 마관신 가도 Q쿨 되게 빠르죠. 이래서 바꿔주는 거야. 그리고 딜도 세잖아 지금. 그래서 이니시랑 딜링까지 가능해요. 템트리 이렇게 가면. 그러니까 오브젝트 싸움 때 적팀 서포터를 잡으면 시야가 없어서 못 들어와. 그것도 되게 큽니다. 그래서 정글 아니면 서포터를 잡아야 돼, 오브젝트 싸움 할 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용을 먹었잖아. 그럼 나는 여기를 시야를 먹을 건데 W로 유성 안 터졌다? 그럼 일단 이쪽엔 없겠죠? 가끔 여기 있는 머리 좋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면 어쩔 수 없어. 그냥 힐 쓰고 Q 쓰고 하면서 싸워야 됩니다. 문도님 이쪽으로 올라오니까 여기? 아, 까비. 이거 빼자. 불실로 뺄게요 이거는. 이거 빼주고 사일님이 안 왔어. 사일님 안 왔어. 그냥 계속 Q 날려주고 W. 이건 궁 어쩔 수 없이 써야겠다. 이거 궁 어쩔 수 없이 쓸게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필이 쫄따구 때문에 Q를 못 쓰네.
제압되었습니다.
이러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전장의
어우, 티키타카 좋다. 나이스. 그 다음에 조냐를 올려주고, 방금 같은 상황에 조냐 있으면 내 궁각이 달라질 거 아니야. 그래서 조냐를 올려주는데 또 하나의 시너지가 리안드리가 체력 올려주고 조냐가 방어력 올려줘서 약간의 서브 탱커 역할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법 장력이 부족하잖아. 그거는 심연에 가면 올려주면 되겠지. 심연에 가면은 심지어 마저 올려주고 상대 마저를 감소시키기 때문에 내 궁 데미지도 잘 들어가요. 모르가나 궁 쓸 때 심연에 가면 효과가 다 들어가는데 내 딜까지 증가하면서 나는 마법 장력 증가. 미드 압박, 미드 1차 타워면 나쁘지 않아요. W로 한 턴 또 늦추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 1차 타워 받았으면 나쁘지 않습니다. 한 명 죽고 미드 1차 타워면. 이거 딜 모르가나라고 막 W 선마하시면 안됩니다.
빈 W 피해주고. 뭔가 불실 쓰면은 피할 것 같다가도 왠지 맞아주고 싶어. 느낌이 그래. 손해거든요? 저게 AD딜이라서 피 깎이거든? 근데 왠지 그러고 싶어. 또 Q 한 명. 나이스. 점멸 궁 쓸게요. 한 명이라도 잡으면 이득이야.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한 명 끊었지.
적을 처치.
탈리아님 피도 깎아놨지. 이러고 합류. 이쪽으로 합류해야겠다. 탈리아님 속박? 아우, 리신님이 맞았네? 하고 불실 그냥 문도님한테 써줄게요. 그냥 앞에서 날뛰라고. 살짝 빼면서. 그 다음에 Q 한 번 더. 실패. W 딜이 세죠.
적을 처치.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쫄따구 때문에 Q를 못 맞추겠어. 맞췄네? 나이스. 그냥 Q, lucky Q. 안 맞아도 상관없고. 이제 들어갈 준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고 Q 맞추면 잡겠죠? 이렇게. 이건 살 사람 살자. 저게 살았네? 까비? 벽에다가 Q 썼을 때는 앞으로 가져야 되는데 최대한 각 좁혀서 Q 맞추면 빗나갈 일이 없어.
적을
저기 덩치 큰 한테 각 좁힌다는 게 벽이랑 붙어있잖아. 이러면 내가 여기서 쓰는 것보다 여기까지 가서 쓰는 게 좋아요. 이러면은 살짝 와드 해주고 더 깊숙하게. 일단은 바로 불실. 저런 데서 싸움이 길어지면 안 되거든. 바론 치고 있는데. 이러면 바로 먹었죠. 이렇게 서포터는 견제만. 이거는 어떻게 안 비벼져? 비벼지네. 난 천천히 Q 한 대씩만. 비에고니 불실. 옷 갈아입어야 되니까. 나 또 Q 한 대씩만. 어우, 점멸로 피했네. 오, 들어오네 이걸? 이러면 이득이야. 이건 나 죽어도 이득이야. 리신 잡았으면. 왜냐면 적팀도 빨려 들어왔고 그냥 적팀 뺐으면 그만인데, 게다가 조냐로 어그로까지 뺄 수 있으니까. 야, 든든하다. 나는 문도박사가 좋아. 탑이 문도박사 해줬으면 좋겠어. 문도박사 그거 아세요? 16렙 되잖아? 그러면 상대팀 한 명마다 회복량이 20% 증가한다? 5명 있으면 회복량이 2배란 소리야. 문도박사도 16렙이 진짜 재앙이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일단은 끝나나요? 이거 넥서스만 치면 끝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모르가나 진짜 쉽게 이기는 방법 강의 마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딜량 3등이잖아. 이것도 크죠? 봐봐, 우리 애쉬가 8kill인데 애쉬보다 모르가나가 딜량이 높아. 나는 약간 딜탱에다가 CC에다가 시야관리까지 하는데 이런 것도 굉장히 큽니다.